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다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금일 스테이블 코인 테마를 보시면 전부 다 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이유가 반드시 있는 게 어떠한 이슈가 나와주고 있냐면요. 여기 기사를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 내주 법이 발의된다 이러면서 지금 다른 관련주들이 올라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안 발의를 본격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에 발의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기대감이 지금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다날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 랠리 나와줬다 살짝 밀렸죠. 자, 오일선, 이십일선 수렴하면서 다시금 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렇게 N자형으로 파동으로 신고가를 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날뿐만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관련 테마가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인터넷 탄생 이래 가장 위대한 금융기술 혁명이다. 도널드 트럼프가 지니어스 법에 서명을 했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속보 때문에 결국 다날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계단식 상승 랠리가 계속해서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급등 랠리가 나와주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다시 붙어주고 있는 만큼 여기 상당한 돈이 들어온 것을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다날이 어디에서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정확한 타이밍이 되겠죠. 따라서 가격 전략과 차트 분석 공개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아이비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제이피모건, 그리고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메릴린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엔에이치투자증권, 자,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화오션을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설명과 모멘텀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으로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상당히 과대낙폭이 크게 찾아와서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여러분들께 이백이십삼 퍼센트라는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대박이죠? 자, 다음으로 코나아이 제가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대선 테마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테마주로 이슈가 있어서 선거 공약에 따라서 알려드렸고요.
대선 투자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 기대감이 상당하죠. 근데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자리에서 알려드렸었냐면요. 시세가 나와주고 전부 다 눌린 다음에 최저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자, 무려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원전 완전 대박이 나졌죠. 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칠백 원대 라인에 들어가서 정말 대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리 보시면 완전 최저가에 들어간 거 확인되시죠? 현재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최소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결국에는 크게는요 오백 퍼센트 대폭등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예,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기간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위로 전화번호를 공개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매집이라고 문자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백오십 퍼센트 수익 예상되고 삼 개월 보유하면 오백 퍼센트 대폭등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일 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다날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면요. 외국인이 엄청나게 쓸어 담았습니다. 기관이랑 쌍끌이 매수세가 진행이 됐다라는 거. 먼저 월봉을 보면서 말씀드리면 만 팔천 원대까지 날아갔다가 많이 빠졌죠. 이천 원대까지 빠지면서 구분의 일 토막이 나줬습니다. 자, 반대로 말씀드리면 아홉 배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고요. 현재 팔천 원대까지 올라와줬죠. 딱 이렇게 N자형의 패턴 보이시죠? 그렇게 날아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예, 주봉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매물대에 지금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물대를 다 뚫어줬기 때문에 위에 막혀있는 매물대가 없어요. 윗꼬리만 남았죠. 그 말인즉슨 이 자리 메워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일봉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간격이, 이격이 좀 벌어진 상황이죠. 그래서 이격이 지금 다시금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삼각수렴, 삼각수렴이 만들어지면서 다시 한번 삼각수렴과 함께 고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타이밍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날의 정확한 가격 전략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제가 다날의 최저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기간 중요하죠. 그리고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대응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다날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이거 보내주셔서 반드시 대박적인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이 오천만 원 이상 벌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대기업 일 년 연봉 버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제가 팔 년간 힘들게 노력해서 개발해낸 검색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깡통 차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예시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가 제가 방송용 계좌로 이천만 원 투입했고요. 이 거래일 만에 상한가 이렇게 도달하면서 빠르게 천만 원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오십 퍼센트대 수익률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날 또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한순간에 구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찍힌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 거래일 만에 무려 백 퍼센트 수익이 찍히면서 이천만 원 넘는 수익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이천만 원 넘는 수익률 정확하게 제가 백 퍼센트 수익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바로 팔 년간 수없이 깡통 차면서 개발한 이 검색식 하나로 순식간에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주일 만에 무려 얼마 수익이 찍혀줬느냐, 이렇게 오천만 원 수익이 찍히면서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확인되시죠? 제가 절대 계좌 조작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오천만 원 만들었으면 뭐예요? 이 한 달에 몇 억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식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을 여러분들께만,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렇게 대폭등 나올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종목을 받아보느냐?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다 줄 로켓처럼 날아갈 이런 대박 종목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